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네, 지금 7월 11일장 대비해서 어제 아침에 영상 올려드리는 것도 있는데, 지금 HLB가 지금 상승폭을 보여주다가요, 조정 구간 나오니까 솔직히 너무 너무 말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떤 말이 나중에 이제 정답일지 아닐지는 이제 추후에 이제 주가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하락 이후 요 구간에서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HLB 걔도 뭐 장중에 움직이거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참고할 만한 사항을 좀 빠르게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아래쪽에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가 정보방 링크 걸어놨거든요. 네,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클릭만 하시면 입장되는 링크 제가 걸어놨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늘 움직임에 따른 여러분들의 생각과 송기훈의 생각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제가 이제 영상하기 앞서서 원래 제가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원래 영상에서 뉴스를 잘 안 틀어드립니다. 어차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데 요런 구간에서 제가 요 구간에서 분명히 제가 2일날 이거 촬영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영상에서 이거 안정권이라고, 이거 절대 이거 불안한 권역 아니다, 이거 안정권 진입한 거다 하고 나서 바로 올라왔죠. 제 주말 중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서 이거 분명히 이거 조정장, 이거 송기훈이가 핸들 잡으면요 여기서 무조건 조정합니다. 저는 여기서 무조건 조정해요. 왜냐고요? 여러분들 차트를 여러분들이 딱 보시기 전에 항상 HLB가 상승 동력이 뭐죠? 예, FDA죠. FDA는 맞는데 뉴스가 상승 동력이죠. 그러면 추후에 나오는 뉴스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등장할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등장할지에 대해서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 HLB 그룹 공식 블로그입니다. 네, 이거 여러분들도 그냥 HLB 공식 블로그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뭐 저만 보이는 거 절대 아니에요. 자, 그러면 FDA 타입 A 미팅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해서 HLB 그룹이 직접 쓴 글입니다. 그럼 자, 이거를 분석해 보면요, 여러분들도 뭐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거 내용 가지고 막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부터 시작해서 뭐 일정 나왔다부터 너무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정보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그리고 우리가 예상해 볼 만한 거, 그리고 당연히 그럴 것이다, 아니다, 이건 안 그럴 것이다, 이런 부분을 체크해 보자는 거예요. 자, 이거 빨간 글씨, 자 보세요. FDA는 뭐 FDA는 서류 제출할 것을 강력 권고한다. 지금 이것 때문에 올라갔죠? 이거 빨간 글씨 때문에 지금 복구한 겁니다. 하락을. 지금 이 하락 나왔던 이유를요, 이 빨간 글씨들이 복구해줬다고. 딱 복구까지의 뉴스입니다. 그 이상의 뉴스 아니에요, 저거.
예, 왜냐면 추후에 뭐 FDA가 나왔을 때 간다, FDA 가능성 때문에 간다, 이건 맞는데 하락한 만큼을 딱 복구해주는 뉴스가 지금 정확히 여기 빨간 글씨들이에요. 근데 빨간 글씨들 다 밑에 거 읽어볼게요. 자, 정리하면 FDA는 보완할 자료는 없다. 네, 제출한 답변이 충분히니까 보완할 자료는 없다. 재심사 절차에 따른 네, 서류를 갖추어서, 자 보세요. 뭐라고 적혀있어요? 언제든 제출하면 된대요. 언제까지 제출하라고 적혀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 제출해라. 보완할 거 없으니까 빨리빨리 해라. 언제든 서류만 갖춰서. 자, 그러면 지금 벌써 날짜 나왔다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혼란스럽게 하는 거 너무 많은데 날짜 안 나왔어요. 날짜 적힌 뉴스 없다고요. 그러면 자, 아래쪽 볼게요. 그럼 이제 빨간 글씨는 지금까지 반영된 거고, 그럼 앞으로 반영될 건 뭔데 기훈아? 자, 보세요. FDA 권고자 항석측과 협의해가지고 승인 관련 서류 빠르게, 자 보세요. 빠르게 한다고는 적혀있어요. 언제까지 날짜 안 적혀있죠? 분명히 안 적혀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완벽하게 준비하여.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거 서류 급하게 제출해가지고 이거 또 바꿔 맞으면 또 이거 또 구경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HLB는 그걸 원할까요? HLB 지금 여기 사활 걸었어요. 얘네 실적 보세요. FDA 안 나오면 어떻게 될지. 이게 사활 건 회사잖아요, 얘네. 이것 때문에 계속 지금 전환사채 발행하고 했잖아요. 근데 당연히 준비 기간이 여기서 몇 거래일 걸리겠죠. 그러면은 혼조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지금 날짜가 안 적혔어. 언제 제출해서 언제까지 나오겠다는 날짜가 없으니까 지금 이거 핸들링 하는 애들도 이거 핸들링 안 돼요, 이러면. 아, 마구잡이로 핸들링 했는데 뉴스가 본인들의 생각과 다르게 나오면 그때는요. 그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마어마하게 힘들겠죠, 당연히. 지금 공매도도 눈치 보고, 지금 핸들링 하는 애들도 눈치 보고, 개인 투자자님들은 이거 어떡하지? 해서 매도 누르면 누가 주워가요? 외국인 다 주워가고 있죠. 지금 뭐 매도 많이 했다 나오는데 얘네들 지금 여기서 매도한 물량 이거 한 1거래일이면 사요. 이거 양봉 나올 때 다 살 수 있어요, 얘네들은. 어차피 끌고 갈 거면 한참 끌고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다 사도 그만입니다, 얘네들은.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자, 지금 기존에 발표된 내용보다 좋은 결과로 입증된 부분이 이건 여러분들 아시죠? 예, 이거 생존기간 연장된 거 지금 이거 넣을 거래요. 네, 심사기간에 재료 제출할 경우 연장될 거 우려해서 업데이트 아직 안 했대요, 그때 당시에. 근데 이번 승인에서 이거 할 거래요. 근데 여러분 앞에 잘 보세요. 서류 재제출 일정에 맞춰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는 최대한 빠르게 완벽하게 준비한다고 했는데 밑에는 서류 재제출 일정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HLB는요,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이제 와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HLB는 어느 정도 지금 자기네들이 예상하고 있는 시간이 있어요. 이 기간 안에 준비해서 제출할 거다. 지금 이 계획을 얘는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무계획으로 움직이는 회사 아니에요, 절대. 자꾸 뭐 HLB 뭐 그래서 언제 제출하는데 언제 제출하는데, 야 FDA가 하랬잖아. 여러분들 FDA가 하라고 했다고 해서 여기서 여기 지금 몇 거래를 지나지도 않는데 여기서 바로 제출하면요, 여러분들 안 불안하시겠어요? 솔직하게 안 불안하세요? 저라면 엄청 불안할 것 같은데, 앞에서 지금 우리가 이걸 당했는데 그냥 제출하라고 했다고 그냥 바로 제출했다고? 그러니까 쟤네들 보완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계속 업데이트해서 내보내는 거예요. 쟤네들 확률을 올려야 되잖아요. 지난번에 99래매 99에서 우리가 1% 당첨돼서 이 꼴 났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좀 더 쟤네가 준비한 시간이라도 가져서 완벽하게 하겠다라고 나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일정에 맞춰서라고 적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은 HLB는요, 일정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둔 일정이 있습니다. 어느 애든 일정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일정이요, 만약에 그럼 열심히 준비해서 저희가 11월에 할게요. 자, 이렇게 될 거면 주가가 여기서요 올라갔잖아요. 얘네들 이거 매도 다 해버리고 이거 됩니다, 여러분. 진짜 저 일정이 뒤로 한참 밀릴 일정이었으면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왜냐고요? 얘네들이 내렸다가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내렸다가 다시 들어도 되는데 괜찮잖아요. 시간 넉넉한데. 근데 얘네들이 여기서 내리지 않고 버티고 있다라는 거는요, 지금 차트 완성도에서 지금 얘네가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HLB는요, 끌고 가는 법을 알아요. 핸들링하는 법 안다고요. 여기서 이럴 때 진짜 여기 상승 초입부에서 매도하신 분들 많이 계신다니까요. 그 다음에 윗골이라고 매도하신 분 계신다니까요. 이거 진짜 까딱하면 저점 매도 시키던 종목이 HLB예요. 그만큼 핸들링 기가 막힙니다. 지금 차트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골든크로스 나왔습니까? 골든크로스 나왔어요, 여러분? 기훈아 5일선은 넘었어. 예, 5일선 넘었습니다. 지금 11선, 21선 아래 있어요, 아직도. 지금 얘가 올라가는 과정 중에 지지선으로 쓸만한 선들이 너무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 끄는 겁니다. 당장 뭐 오늘 안 올라갔다, 내일 안 올라갔다 해서 HLB 뭐 이거 기간 엄청 걸리겠네, 또 FDA 또 안 내. 제발 여러분 이런 거 믿지 마세요. 너무 믿지 마세요. 물론 그 사람들 말이 뭐 맞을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 모양새에서 과연 HLB가 여기서 고점에서 지금 이렇게 횡보를 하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조정 들어가면 거래량 확 줄어든다고. 거래량 줄었죠. 왜냐고 여기서 얘가 조정을 이렇게 흔들질 않고 있기 때문에 얘는 거래량 확 줄어버려요. 이러면 거래량 없잖아요. 거래량도 없이 그냥 여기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올라온 높이가 있는데 여기서 횡보한다고요. 여러분들 불안 심리 자꾸 늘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 흔들리셨으면 좋겠어요. 저 개인적으로 이번 주 내내 조정해도 상관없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뭐가 문제죠 도대체? FDA 지장이 있다라는 뉴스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겁먹어야 돼. 진짜 매도를 안 하면 안 되는 뉴스라는 게 있죠, 당연히. 그런데 지금 그런 뉴스가 나왔나요? 없잖아요. 그럼 이걸 당장 끌어올려줄 뉴스가 나왔나요? 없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기다려야죠.
기다려줘야죠, 얘를. 지금 차트 이렇게 만들어놨다고 제 볼린저 밴드 돌파해서 올라가다가 볼린저 밴드 안으로 겨우 진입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안으로 진입한 종목들이 일반적으로 조정을 받으면 볼린저 밴드 중심선 21선까지 내려와요. 21선 여기 있어요. 근데 조정이 여기까지 안 내려와요. 이유가 뭘까요? 지금 매수대기세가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눈치만 보고 있는 팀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이거 진짜 가슴 아픈 얘기인데요. 이럴 때 매도 잘못하신 분들 지금 여기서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아닐 것 같으세요? FDA 나오면은 여러분들 이 가격 구경 가능할 것 같으세요? 앞으로? 액면 분할 안 했다라는 가정하에 여러분들 이 가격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가격 매수하실 자신 있으세요? FDA 나온 이후에? 아, 저는 없습니다. 저는 FDA 나오면 이 가격이 절대 매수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진입로 만들어 놓고 뉴스 띄우는 순간 얘가 기존에 있던 이 매물벽 다 뭉개버리면서 올라간 이 양봉 보려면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정 막 답답하시죠? 조정 답답하시죠? 근데 여러분들 나중에 그 답답함을 해소할 양봉이 나올 텐데 답답하다고 매도해버리면 이거 구경됩니다, 여러분. 이게 HLB가 무서운 종목인 이유예요. 아, 답답해. 일단 팔아봐야지. 못 쫓아갑니다. 절대 못 쫓아가요. 이거 올라가는 속도 아시죠? 이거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히 기억하실 텐데 이럴 때 이거 올라가는 속도 막 15분 30분도 안 걸린 거, 그 찰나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올라타셔야 됩니다. 매도 잘못 눌러버리면 30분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구간은요, 진짜 몇 거래 HLB에게 시간을 주시는 게 맞는 거예요. 완벽하게 하겠다잖아요. 이번에 진짜 제대로 해보겠다잖아요. 그래서 마켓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서류 제출 일정에 맞춰서 얘네들이 이미 다 계획도 있고 그 계획에 맞춰서 차트가 준비하고 기다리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여기서 빨간 글씨들이 이미 반영됐어요, 여러분. 예, 반영된 거예요. 이거 반영돼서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뭘 기다려야 돼요? 요 아래쪽에 있는 게 빨간 글씨가 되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야 되는 건 이거지. 아, 이거 조정 뭐야. 아, 그냥 이거 눌릴 때 팔아야겠다. 진짜 이런 선택은 지금 구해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락폭을 진짜 이때 점마 맞았죠, 우리? 하한가 두 방이었죠? 이거를 다시 복구했다라는 건요, 이때 있었던 불안정을 이미 여기서 해결이 됐으니까 올라온 겁니다. 주식시장이 얼마나 냉철한 시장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냉철한데요, 주식시장이. 여러분들 주식 하시면서 아, 정말 나중에 먼 미래에 보면요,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냥 그 주식은 딱 그 가격이 맞았어요. 그 가격대로 다 옵니다. 그만큼 냉철한 종목에서 여기까지 왔던 거를 그대로 복구시켜줬다는 거는 이때 악재 해소되고 우리는 이때로 돌아간 거예요, 다시.
이때로 돌아가 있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뭘 기다렸죠? FDA 확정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이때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FDA 진행 사항을 지켜보면서 우리가 이 차트의 움직임 그리고 상승 파동을 지켜봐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조정이 이번 주 내내 이루어진다. 답답할 이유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올라가주면 고마운 거고요. 조정 길어지면 조정 긴 만큼 못 버티시는 분들 물량 받아먹었으니까 여기서 가볍게 더 높이 가겠구나 하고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내려올 종목이면 진즉 내려왔어요. 내려올 종목이 있으면 진즉 내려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안정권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때 안정권이라고 말씀드리고 악플 얼마나 많이 받았는데요. 근데 진짜 다행히 다음날 이렇게 올라와 버리니까 기훈이 말이 맞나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이때 다음날 상한가 맞을 거 전혀 몰랐고요. 그냥 여기가 완전히 저점 구간이라서 이거 매도하면 안 되는 타점이라는 것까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들어 올려서 여기가 구간 오니까 많은 분들이 약손절로 종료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때 신용 막아가지고 솔직히 평균 단가 관리 못 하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약손절 종료 굳이 할 이유 전혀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필요한 거는 차트도 마찬가지고 HLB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여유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유를 챙기시는 분들이 HLB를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목표가 설정하지 말고 목표 기간만 설정하자고 말씀드린 거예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더 완벽한 서류 제출로 완벽한 FDA를 따냄으로써 HLB가 도착할 높이는 지금 송기훈이는 예상도 못해요. 안 돼요. 지금 자리에서는 절대 못합니다. 일단 하나 확실한 거, 이 가격에 다시 살 수는 없다는 거. 딱 그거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HLB가 가진 힘이고 HLB가 어려운 이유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장중에 좀 흔들리거나 위아래 4, 5%에 흔들리지 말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거 HLB에서 일도 아니라고. 자꾸 이럴 때 흔들리거나 좀 순간적으로 나오는 뉴스들 하나하나 분석, 해석 필요하신 분들, 조금이라도 참고할 만한 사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제 리플 확인해 보시면 제 정보방 링크 걸어놨고 이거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링크 클릭만 하시면 입장되는 정보방입니다. 꼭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생각에 송기훈이 생각 꼭 한 번쯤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송기훈이가 맞다고 우기진 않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들 생각에 송기훈이 생각이 조금 참고가 돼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고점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클릭만 하시면 입장되니까 예전처럼 뭐 문자 보내고 이렇게 복잡한 절차도 없이 그냥 공개입니다. 리플 확인하셔서 클릭 하나만으로도 송기훈의 생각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